예, 화천의 고추잠자리입니다. 음, 어, 분봉 유인제라 그래서 하나 샘플이 왔네요. 음, 이거 유인봉상에다 뿌리면 벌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유인봉상에 잘 안 준다네요. 어, 간격은 일주일 간격, 어, 일주일 간격으로 뿌리고 삼 일 지나야 효과가 나타나는데 삼 일 정도 지나야, 어, 당연히 뭐 자리벌들이 왔다 갔다 해야 효과가 나겠죠. 어, 이거 샘플이 왔는데 이게 지금 해석이 불가해요. 지금 석주형이 해외 출장 중이라서 우리 저 석주형이 또 중국말은 잘 하는데 해석 불가네요. 어, 분봉 유인제라고 있, 대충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뿌리고 삼 일 있다가 효과 나타난다고 합니다. 음, 저도 아직 사용을 안 해봤어요. 저도 사용을 안 해봤는데, 음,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한번 써보는 거죠. 뭐 가격이 저렴하니까 한번 써보는 건데, 전화번호는 공일공 구입처 공일공 팔육이사 삼일이사, 어, 대성상사입니다. 대성상사. 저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일일이 전화해서 구입하실 분들은 구입하십시오. 공일공 팔육이사 삼일이사. 예, 대성사양, 대성상사입니다. 대성상사. 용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과도하게 뿌리지 말고 조금만 뿌리라고 그러더라고요. 조금만. 항상 과유불급이죠. 어, 한번 사용해보고 사용 후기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화천에서 누굴까요? 고추잠자리입니다.